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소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리얼 찐템 추천 2탄이에요. 2탄은 제가 틴트 추천해드린다고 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틴트는 제가 실제로 샵에서 정말 많이 쓰고 있는 틴트 추천해드릴 거예요. 고객님들한테 써드리면 100% 물어보고 사진 찍어가고 다시 연락이 와서 제품 물어보는 찐 아이템들만 추천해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근데 여러분, 오늘은 추천템 영상이기 때문에 이거를 색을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면 이 영상이 올영세일 끝나고 올라갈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추천만 해드릴 거고요. 색상은 다음번에 한 번 더 자세히 담아볼게요. 죄송해요. 만약에 이거를 제가 쿠션 리뷰하듯이 파데 리뷰하듯이 색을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면서 특징을 다 설명해드리면 아마 이 영상은 12월 올리브영 세일 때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품 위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틴트, 그리고 요즘 고객님들께 제일 많이 써드렸던 틴트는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 09 코튼 멜바 컬러예요. 요거는 피부가 좀 밝으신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려요. 17호, 19호, 20호, 21호 분들한테 코랄 메이크업 해드렸을 때 무조건 써드리는 제품인데 요거 써드리면 진짜 화사해지고 맑아지고 투명해지고 사람이 그렇게 청순해 보일 수가 없는 그런 틴트거든요. 요거를 딱 발라드리면 나이 불문하고 제 고객님들 나이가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같은 예약을 안 해도 한갑 메이크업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대학교 입시 메이크업, 면접 메이크업, 하객 메이크업, 웨딩 메이크업 진짜 다양한데 어떤 분들도 이 제품 써드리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약간 형광기가 살짝 느껴지는 코랄 색상인데 이게 입술에 올라갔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굉장히 맑아지거든요. 이런 컬러예요. 근데 제가 피부가 22호에서 23호여서 저한테 발랐을 때는 그 맑은 느낌이 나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틴트는 제가 정확하게 어떤 사람한테 어울리는지 <laughs> 말씀드릴게요. 웜 톤 중에서도 봄 웜 라이트 21호까지 추천해드립니다. 17, 19, 20, 21호까지는 이 컬러 진짜 잘 어울려요, 여러분. 그리고 또 요 클리오 틴트, 사실 거의 요렇게 세 개를 많이 믹스해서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개는 실패할 색상이 없습니다. 클리오 듀이 시럽 틴트 04 봄볕 담은 피치, 요 컬러도 마찬가지로 약간 코랄빛인데 밑에 있는 컬러가 코튼 멜바 컬러고 요게 봄볕 담은 피치거든요. 약간 얘는 조금 더 형광기에서 복숭아빛이 난다면 얘는 약간 오렌지빛이 살짝 섞인 피치 컬러예요. 그래서 요걸 기본 베이스로 쓰고 요걸 포인트로 쓰셔도 되고, 요게 19호, 20호, 21호까지라면 요거는 19호, 20호, 21호, 22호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정도의 컬러입니다.
그리고 03 한남동 코랄 뷰. 이 제품은 약간 핑크 레드가 살짝 섞인 피치 톤이거든요. 기본 베이스는 코랄 피치 쪽인데 아래쪽에 있는 색상보다 약간 붉은기, 약간 핑크기가 살짝 섞여 있는 컬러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3호까지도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특히 봄 브라이트 톤에 해당되는 분들은 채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선명한 컬러가 입술 중앙에 딱 들어가야 얼굴에 빛이 확 생기거든요. 봄볕 담은 피치나 코튼 멜바를 베이스 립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채도 있는 걸 써주면 얼굴이 화사해지는 제품이에요. 22호, 23호 봄 브라이트 톤한테는 03 한남동 코랄 뷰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추천템이 너무 많아요. 틴트 어떡하죠? 여러분들 너무 많으면 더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그리고 요즘 또 많이 써드렸던 게 어뮤즈 듀 틴트 02 산들 컬러랑 11번 복숭아 컬러예요. 오늘 요거 써드렸는데 오늘 오신 고객님이 약간 인상이 순해 보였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섀도우로 아이라인만 살짝 그려드렸어요. 그렇게 투명한 메이크업 할 때 쓰면 좋은 립이에요. 요게 산들 컬러, 요게 복숭아 컬러. 복숭아 컬러는 노란 색상의 베이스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봄 웜 중에서도 저는 봄 true이신 분들께 추천해드려요. 봄 true이신 분들은 온도가 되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따뜻한 옐로우 온도가 들어갔을 때 사람이 되게 맑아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복숭아 컬러는 봄 true한테 추천해드리고 또 투명하고 여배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산들 컬러! 산들 컬러도 기본 베이스로 되게 좋아요. 이거 입술에 딱 발랐을 때 컬러감이 진짜 은은하거든요. 봄 라이트 분들한테는 산들 컬러가 포인트 컬러가 되고요. 봄 브라이트 분들께 산들 컬러는 베이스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착색 보세요. 착색도 되게 잘 되죠. 요 어뮤즈 듀 틴트가 보습력도 되게 좋기 때문에 컬러감도 되게 착색도 잘 되고 예쁘게 유지가 되는데 입술이 많이 건조하지 않아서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봄 브라이트 톤한테 정말 필수 추천해드리는 템인데 요게 에스쁘아 꾸띠르 립 틴트 샤인 라이크 잇 제품입니다. 피부톤이 조금 어두우신 분들 중에서 웜 톤이신 분들이 얼굴에 혈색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제가 써드리는 틴트인데 이것도 출시된 지 꽤 된 제품인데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색상이 정말 맑은 레드거든요. 이렇게 진짜 다홍빛? 정말 맑은 레드인데 이거를 입술 중앙에 딱 올리잖아요? 진짜 예뻐요. 한번 발라볼까요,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어때요? 약간 제 얼굴이 또 화사해지지 않나요? 그래서 봄 브라이트이신 분들께 진짜 추천해드리는 틴트예요. 요거 형광색 팍 터지는 틴트입니다. 형광색이 터진다? 형광빛? 형광등이 탁 켜지는 틴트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매트 립 소개해드릴게요. 약간 뽀송한 매트 립에서는 데이지크 워터블러 틴트 추천해드릴게요. 이 제품도 써드리고 있는데 사실 요새는 거의 다 촉촉한 립 많이 좋아하시고 특히 봄 라이트 쪽에 해당되는 분들은 입술에 광택이 살짝 있을 때 얼굴이 훨씬 더 맑아 보여요. 그래서 이 제품을 단독으로 쓰는 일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 제품 쓰고 중간에 조금 촉촉한 틴트를 섞어서 써주거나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트 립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 제품 발라드리고 있어요. 1번, 2번, 3번 요거는 그냥 봄 웜이다 하시면 구매하셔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제가 이 데이지크 틴트는 영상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조금 참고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컬러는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발색했을 때 컬러가 되게 많이 달라져요. 입술에 올렸을 때 이게 1번, 2번, 3번이거든요. 근데 이게 블러 틴트여가지고 약간 이렇게 하면 뽀송하게 되는데 딱 뽀송해졌을 때 약간 백색이 살짝 느껴지거든요. 입술 가장자리가 되게 자연스럽게 되면서 뽀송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도 피부 하얀 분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발랐을 때는 그 느낌이 조금 덜했는데 저처럼 피부톤이 조금 어둡다 하시는 분들은 04, 05, 4호, 5호 컬러가 더 잘 어울려요. 비슷한 느낌으로 내고 싶은데 나는 피부가 좀 어둡다 하시는 분들께 요거 4호, 5호 컬러거든요. 요거 추천해드려요. 여러분 괜찮나요? 이렇게 설명해드려도 마음이 참 아쉽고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쿨 톤이신 분들께 써드리는 제품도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렇게 요거는 쿨 톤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틴트입니다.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 머머 핑크 컬러고요. 요거는 여쿨라, 여름 cool tone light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컬러예요. 형광 색깔의 핑크거든요. 이거를 입술에 딱 올렸을 때 여쿨라이신 분들은 진짜 화사하게 잘 받아요. 정말 투명한 듯한 느낌도 나고 뭔가 피부톤이 갑자기 확 맑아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쿨라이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요. 라일락 크림, 이 제품은 여름 뮤트톤이신 분들께 조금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뮤트라고 해서 정말 탁한 컬러보다 피부가 하얀 분들은 이런 컬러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중에 각기천사 이 제품도 약간 뮤트 계열에 속하는데 이렇거든요. 요거는 여쿨라이신 분들도 쓰셔도 괜찮고, 그리고 핑크 메이크업 할 때 많이 써드리는 제품은 또 클리오 듀이 시럽 틴트 제품이에요. 제가 클리오 진짜 좋아한다니까요, 여러분. 클리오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한남동인 레드? 약간 이거는 겨울 쿨 브라이트 분들한테 많이 써드리는 컬러고요. 핑크 메이크업을 좋아하는데 피부톤이 조금 어둡거나 눈동자가 되게 진해서 대비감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제가 많이 써드리는 컬러가 이거예요. 듀이 틴트 1번. 그리고 소월 진화 핑크. 요거는 약간 웜한 핑크거든요. 약간 노란빛이 살짝 있어가지고 봄 웜 중에서도 핑크 메이크업 해달라 하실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써드리는 컬러예요. 그리고 이것도 겨쿨이신 분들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어쩔 체리 컬러. 이것도 겨울 쿨 톤이신 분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샵에서 고객님들한테 정말 많이 쓰고 있는 제품들만 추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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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온 거니까 여기 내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다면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본인의 이제 아이섀도우나 블러셔 톤이랑 비슷한 립 컬러를 그냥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너무 유명템이긴 하죠? <laughs> 각본 없이 소개해드리는 리얼 찐템 영상 2탄 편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3탄은 이제 올영 세일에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브러쉬 추천해드릴 거예요. 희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열심히 또 편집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곧 만나요, 여러분. 안녕!